이 시간은 우리 교사들 축복기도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그 광고에 나온 것처럼 교회를 위해서 사실은 교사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을 함께 초대합니다. 먼저는 우리 교회 그 구석구석에서 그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교역자들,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 나오시고요. 교회학교 교사들 나오시고 구역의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구역장들 앞으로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먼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저를 도와서 함께 그 교육부서도 맡고 또 교구도 맡고 그렇게 행정적인 일과 또 교육에 함께 힘쓰고 있는 부교역자 목사님들과 또 전도사님이 있고요. 또 교회 학교를 담당해서 우리 어린이들, 미래 세대들을 교육하는 교사들이 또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정말로 사랑하는 그 교우들, 구역원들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그리고 설교 말씀 화요일 날 기도하면서 함께 나눈 그 말씀을 전하고 또 병원에 입원하면 병원을 찾아가고 그리고 실족한 그 교우들을 찾아서 다시 믿음을 회복해주는 그런 신앙의 교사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구역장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주님의 뜻을 가르치고 또 이렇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한 그 꽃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장로님들께서.
세상을 지으사 회복하고 통치하시네. 주님이 이곳에 나타나오시는 날
2부에는 우리 청년부가 대표로 이렇게 참여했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에게 우리 꽃다발 우리 장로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사는 자들 믿음으로 하늘 뜻을 보여주는 자들 보내어진
네, 박수로 이렇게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주님 보길 소망하는
네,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스승님을 허락하시고 또 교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익히며 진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교사와 스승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교역자들과 그리고 교회 학교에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양육하는 교사들과 또 구역원들을 정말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는 구역 강사들을 주셔서 그분들의 수고와 헌신과 노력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여기 서 있는 모든 그 교사들을 복주시고 늘 성령 충만케 인도하시며 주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주 앞에서는 그 마지막 날까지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시며 그 삶이 그 가르침과 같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향한 잔잔한 울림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뒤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되는 복 있는 발걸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일에 힘쓸 때 나머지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총도 경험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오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